오늘 지금 한번 이 자동차를 밖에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부터 쫙 열어주고 타고 나갈 거예요. 너무 부끄러워요. 자, 오이. 살려, 핸들 돌리니까 드리프트가 돼버렸어. 뒷바퀴 들렸어. 아, 빵구 소리 났어. 아, 여기 들렸어요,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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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오고 있어. 그래, 여기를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 한번. 그런데 이렇게 핸들을 왔다 갔다 하면 된대요. 간다, 간다, 간다. 아, 한번 여기다 세게 달려보겠습니다. 다행히도 사람이 잘 안 오네. 맞췄다. 다시, 다시. 이거 제가 4살 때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걸로 기억나거든요. 이 킥보드도, 자전거는 저희 집에 있습니다. 엄마 가게인데 엄마 얼굴 공개하면 안 되니까. 오, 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저 좀 파쿠르를 하는 편이거든요. 재미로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그냥 넘어볼까? 아, 그냥 넘을지 안 넘을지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고요. 자, 올라가기입니다. 엄마, 엄마, 엄마. 얼굴 공개 안 뻔했다. 엄마한테 죽을 뻔했다. 이렇게 해서, 오, 또, 와, 앞바퀴 들린 거 보여요? 오, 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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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엄마, 내일이 아니, 바퀴 들린 거 보여요. 이렇게 됐는데, 오, 오, 진짜, 오, 떴어요? 오, 다시 보여드릴게요. 슬로우 모션으로. 우와, 떴어요. 슬로우 모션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는데 엄청 멋진데. 와, 차들이 너무 많아. 일단 다시 엄마 가게로 돌아가겠습니다. 쭉 핸들 걷고 그냥 엄마 가게에서 한번 타면 댓글로 알려줘요. 그럼 다음엔 제가 엄마 가게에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안 들어가고 엄마가 없군요. 다행이군요. 가게에서 타보겠습니다. 그쵸. 드리프트 봤어요? 오, 일단 아주 위험한 제가 멋진데. 제 옷이다. 제 옷이에요. 일단 아빠 기름기! 와, 와, 너무 무서워. 와, 와. 이번엔 드리프트 한번 해볼까요? 드리프트 해볼게요. 아, 드리프트 죽였다. 아, 액자. 어? 잠깐만. 근데 저번엔 분명 액자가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기울어져 있는데 이렇게 원래 여기 있었거든요. 아니, 저기 있었거든요. 저기서 탁 때려서 떼굴떼굴떼굴떼굴 탁. 오, 근데 좀 멋있는데? 저번에 바람이 좀 많이 불었어요. 그때 그랬나봐요. 문을 열고 그랬거든요, 집에 우리. 거울로 보여드릴게요. 거울 보여드릴게요. 다시 슬로우 모션 말고 이번엔 뭐 거울을 또 봤어. 엄마.
내 가게에서
<laughs> 어, 아니, 나 유튜브 찍고 있어. 아, 다리가 꼈어. 자. 아, 아. 엄마 얼굴을 공개하면 안 된다. 아, 다리가 꼈어. 어.
한번 뒷바퀴를 들어볼게요. 오, 뒷바퀴. 좀 밖에 나가서 해. 오, 아, 더럽지 않아. 한번 다시 해볼게요. 땅따당. 밖에서. 오, 나왔어, 나왔어. 근데 4년 전에, 아니, 잠깐만요. 오, 이거, 오, 아니야. 이거 6년 됐는데, 이거? 우와, 6년 됐는데? 우와. 나, 좀, 스포, 스포, 스포. 어우, 너무 재밌는데? 이번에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스포 점프 가거든요. 점프, 결. 혹시 밑에 거미줄 같은 거 있네? 거미줄이야, 거미줄. 엄청 오래됐다는 뜻인데. 그래, 여기 바퀴벌레 튀는 와, 여기 1년도 안 됐는데 벌써 거미줄이 있다.
조심하세요. 거기 깨져요.
와, 오, 저기도 있네. 엄마 얼굴 공개될 뻔. 엄마 앞에 보실 때 엄마 얼굴, 머리카락 그거 옆모습. 엄마 뒤에 모습. 엄마 옆모습.
일단 바퀴.
나는 잠깐만 이제 꺼봐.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댓글 많이 달아주고 구독! 이 영상이 끝까지 보셨다면 재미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 김에 구독, 좋아요, 맞춤 설정, 댓글 이렇게 좀 달아주시면 되는데 악플 no no예요. No no. 달면 바로 차단 고고싱 할 거고요. 이번엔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